건강한 식습관 유지. 건강한 노년을 살기 위해서는 영양가 있는 식품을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신선한 과일과 채소, 식이섬유, 단백질 등을 다양하게 포함하는 식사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식품들은 우리의 몸에 필요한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단백질 등을 공급해주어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식사 시간을 규칙적으로 정하는 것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정기적으로 식사를 하여 식사 시간을 정규화함으로써 우리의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과다한 열량을 섭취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너무 많은 열량을 섭취하면 비만, 고혈압, 당뇨병 등이 건강 문제를 초래할 수 있으므로 적정한 양의 음식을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식습관은 우리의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제공하여 면역력을 강화하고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노년에는 면역력이 약해지는 경향이 있으므로 영양가 있는 식품을 균형 있게 섭취하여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건강한 식습관은 우리의 일상생활에 적용하기 쉽습니다. 식단에 과일과 채소를 추가하고 고기나 생선 등의 단백질을 적절히 섭취하는 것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식사할 때는 신선한 재료를 사용하고 가공식품이나 과도한 양의 첨가물이 들어간 식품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기적인 운동. 많은 연구들이 정기적인 운동이 건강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몸을 활발하게 유지하기 위해 꾸준한 운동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년의 운동을 소홀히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정기적인 운동을 통해 많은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째, 유산소 운동은 우리 심혈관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와 같은 유산소 운동은 심방과 심방 간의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도와줍니다. 이는 심장 건강을 증진하고 심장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둘째, 근력 운동은 우리의 근육을 강화하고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근력 운동은 골다공증의 위험을 감소시키고 균형을 향상시켜 낙상과 관련된 부상의 위험을 줄여줍니다. 또한 근력 운동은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동작들을 수행하는 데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자신감을 높이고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운동을 할 때에는 신체 능력에 맞는 운동을 선택하고 부상을 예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자신의 신체 상태를 잘 알고 무리한 운동을 피해야 합니다. 적절한 스트레칭과 워밍업을 통해 근육을 준비시키고 운동 중에는 올바른 자세와 기술을 사용해야 합니다. 사회적 관계 유지. 사회적 관계는 우리의 삶에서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특히 노년에는 가족, 친구, 이웃과의 소통과 상호작용을 유지하는 것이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보낼 수 있는 핵심입니다. 첫째로, 가족과의 소통과 상호작용은 우리의 정서적 안정감과 행복감에 매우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가족 구성원들과 자주 만나고 대화하며 서로의 이야기를 공유함으로써 우리는 연결감과 사랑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은 우리의 심리적, 정서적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둘째로, 친구들과의 교류와 사회적 활동은 우리의 인간관계 네트워크를 넓히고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클럽, 동호회, 지역사회 그룹과 같은 활동에 참여하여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공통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교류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새로운 친구를 사귀고 지식과 경험을 공유하며 삶의 즐거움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사회적 관계는 노년에 혼자서 지내는 시간을 줄여주고 사회적 고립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혼자서 활동하는 것이 힘들다면 커뮤니티 센터나 재능 기부단체와 같은 자원을 활용해 보세요. 자원봉사 활동이나 지역사회 행사에 참여함으로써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고 도움을 주고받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사회적 관계는 우리의 정신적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대화와 상호작용은 우리의 두뇌 활동과 기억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고 사고력을 향상시킵니다. 정신적 건강 관리. 스트레스 관리와 정신적 건강은 우리가 행복하고 안정된 노년을 보낼 수 있는 핵심 요소입니다. 특히 노년에는 생활 변화와 가족 구성원이 변동 등으로 인해 스트레스를 겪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정신적으로 안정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째, 자기 관리 기술을 배우는 것은 정신적 건강관리에 큰 도움을 줍니다. 스트레스 관리를 위해 명상, 근육 이완, 호흡법 등과 같은 기술들을 익히고 활용해 보세요. 명상은 마음의 평화와 안정을 찾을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규칙적인 명상 실천은 스트레스 감소, 집중력 향상, 긍정적인 마인드셋 형성 등에 도움이 됩니다. 둘째, 요가와 같은 신체 활동은 정신적 건강을 촉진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요가는 몸과 마음을 조화롭게 연결시켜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유연성과 균형을 향상시키고 근육을 강화함으로써 신체적 건강과 함께 정신적 안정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셋째, 독서와 취미 활동은 마음의 안정과 풍요로움을 가져다 줍니다. 좋아하는 작가의 책을 읽거나 새로운 분야의 지식을 탐구하는 것은 우리의 정신을 영감과 창의성으로 가득 채울 수 있습니다. 또한 취미 활동을 통해 자신을 표현하고 몰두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림 그리기, 음악 연주, 정원 가꾸기 등 자신에게 맞는 취미를 찾아보세요. 예방적 의료 체계 활용. 노년에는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예방접종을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는 우리의 건강 상태를 모니터링하고 잠재적인 질병이나 건강 문제를 조기에 발견하여 조치를 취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첫째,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우리의 신체 건강을 평가하고 기저질환 또는 잠재적인 건강 문제를 조기에 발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 등을 확인하고 신체의 기능과 조직의 건강 상태를 평가합니다. 이를 통해 심혈관 질환, 당뇨병, 암 등과 같은 질병의 위험을 예방하고 조기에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 예방접종은 감염성 질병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독감 백신, 폐렴구균 백신, 대상포진 백신 등은 노년에 특히 추천되는 예방접종입니다. 이러한 예방접종을 받음으로써 감염성 질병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고 합병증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셋째, 의사와의 상담을 통해 건강관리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사는 우리의 건강 상태를 평가하고 개인적인 건강관리 계획을 수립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의사와의 상담을 통해 우리의 건강 상태를 이해하고 필요한 예방조치나 건강 개선 방안을 알아낼 수 있습니다.